08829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이원컴포텍입니다. 이원컴포텍, 는 동사는 트럭 시트 및 버스 운전석, 상용차 내장 제품을 생산하여 현대자동차, 기아 및 현대모비스의 제품을 생산 납품하는 자동차 부품 전문 제조업체임. 주력 제품인 에어시트, 고정형 시트 등은 현대자동차, 기아 등 국내 완성차 업체의 상용차에 장착하고 있음. 동종업계 국내 최고의 경쟁력 및 시장 점유율을 가진 동사는 현대자동차의 트럭 차종의 전 모델의 시트, 버스 운전석 시트를 독점적으로 공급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1994년 11월 설립된 자동차용 에어 서스펜션 시트, 일반 고정형 시트, 스프링 서스펜션 시트 및 상용차 내장재, 흡음재, 선반, 햇빛 가리개 등 전문 제조업체임. 대시 현대자동차의 한 차 협력업체로 현대자동차향 매출이 전체 매출의 약 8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바 현대자동차의 성장에 매출이 연동되고 있음. 대시 2020년 미국 바이오 신약개발사 프로페이스 사이언시스가 동사 지분 취득으로 바이오 사업을 본격화한 바 FDA 임상을 진행 중인 치료제를 비롯 5개의 파이프라인 보유 재무 대시 반도체 수급 완화 등으로 자동차 생산 물량이 증가한 바 에어 서스펜션 시트 및 일반 고정형 시트 등 자동차 부품 매출 확대로 금형 및 용역 매출 부진에도 전년 대비 외형 신장 대시 원가율의 하락으로 판관비 부담에도 영업이익률은 전년 대비 상승하였으나 종속기업 매각이익 제거와 연결제거 손실 발생 및 지분법 손실 확대 등으로 금융수지 개선에도 순손실 확대 대시 인플레이션 우려에 따른 금리 인상으로 소비심리가 저하된 바 자동차 생산 또한 둔화되어 외형 성장 폭은 제한적인 수준에 머물 것으로 전망됨. 2023년 7월 4일 기준 장마감 이원컴포텍의 시가총액은 1,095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이원컴포텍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837위입니다. 이원컴포텍의 상장 주식수는 2428만 4,739주입니다. 이원컴포텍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이원컴포텍의 PER은 140.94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1.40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마이너스 16.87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마이너스 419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2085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3.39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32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1.08배, 4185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52억 원, 12억 원, 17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150억 원, 마이너스 30억 원, 마이너스 96억 원입니다. 이원컴포텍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97번지 63%이고 유보율은 228.71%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보통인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평범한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593.31이며 전일 대비해서 9.26-